앙 제트 제트 싱 가자.
시야 차단.
이가 없어.
이제 못
이 생겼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, 일단 폭발 폭탄 안 받도록 조심하고. 오케이, 좋아요. 근데 브리치 하나 그 잠수잖아. 가가지고 킬 따먹자. 킬이 복사가 된다고? 아, 내가 먼저 가야 돼. 킬이 복사가 된다고? 킬이 복사가 된다고? 내가 먼저 갈 거야. <laughs> 상대에 브리치가 나갔는데 우리가 지고 있다. 일단 중앙에서 적 발견. 레이나가 쫄아서 튀고 있어요. 레이나가 저렇게 쫄아서 튀면 안 돼. 그러면 미드는 대체 누가 봐? 레이나가 미드를 보다가 쫄아서 튀었는데 이러면 미드 쪽 보는 사람이 없죠! 아! 보다가 도망가면 안 되겠죠? 아, <laughs> 순간 화낼 뻔했네. 순간 화낼 뻔했네 정말. 아, 안 들어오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그대 기억이. <laughs> 이렇게 한번 보고 이거 부수고 이거 부수고 이거까지 뺀 다음에 사이트에 일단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죠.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집 뒤에 있는 거 확인하고 여기 확인하고 여기 확인하고 집 뒤에 확인하고 헤븐에 있는 거 확인하고 그냥 사이트 클리어 안 하고 들어갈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이트 클리어. 아, 까비. 굉장히 반갑습니다. 일단 요거 부수고
이쪽이야. 늑대가 당했다.
나이스. 제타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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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키모링. 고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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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하라 했어 고마하라 했어 안 했어 고마하라 했어 안 했어. 이게 사람이 그 정도를 몰라. 이게 고마하라면 고마할 줄 알아야지. 그 여기 야, 너 고마해 고마하라 했어 안 했어? 어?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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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고마하라 했어 안 했어? 고마하라 했어 안 했어? 마 고마하라 했어 안 했어? 아, 정말 P1도 안 깎였죠? 그래서 이제 스펙터 버릴 때 됐다. 그리고 이게 이제 번쩍번쩍 반짝반짝 불빛 들어왔으니까 이걸로 3, 2, 1 한 발. 빡!
<laughs> 진짜. 아니 뭐 당연히 나올 줄 알고 예측해서 한 발 쏴가지고 저 죽으면 진짜 멋있단 말이야. 아, <laughs> 나 정말. 이러면 좀 혼자 lurking 도는 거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데, 근데 내가 그냥 좀 이렇게 들어갈게요. 가려놔. 가려놓고 사이트 여기부터 확인.
숙이라도 네 잘못이야.
스크린. 아, 스크린이었어. 스크린과 CT의 이지선다.
눈을 가려.
이거랑 같이 들어갈게요. 왼쪽 없고 사이트겠죠. 없고 없고 사이트 클리어죠. 제트도 뒤졌고. 그러면 제가 스크린 쪽 밀어줘도 되는데 일단 안전하게 하자. 상대 2명 남았고요. 하나 나가가지고. 네, 이 스킬이 아직 있어. 이 사운드만 빠졌다. 그 뒤쪽에서도 오고 있는데 이게 사실상 위쪽에 브리치가 하나가 남아있긴 하지만 상대 브리치가 또 꼴받게 안 나가요. 그러니까 약간 차라리 나가면은 상대팀은 매 라운드 궁극기 포인트랑 좀 이 돈 포인트 이렇게 돈 플러스 점수까지 얻을 수 있겠는데 <laughs> 이상하게 상대팀 브리치가 안 나가고 그냥 계속 여기 서 있어. 그냥 왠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그래가지고 개꿀이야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브림스톤은 아예 나갔고, 이거 상대 브리치가 패작이 아닐까 싶긴 한데 이게 상대가 패작이 하나가 있어도 이 라운드가 되게 비등비등하네.
눈을 가려주지.
오, 오. 안전하게 여기서 놀고 싶다면 할 수 있으니까. 맞지 맞지 맞지? 내 말 맞지? 어? 여기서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하고 있잖아.
고마워. 재장전 중.
<laughs> 피방인데 <laughs> 업데이트를 다시 해야 된대. 오케이, 이 늑대랑 같이. 아, 미친. 사이트네요.
파티는 끝났어. 셋.
여기서 뭐 들렸는데. 일단 얘 따고 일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너무 쉽다.
표정들 좀.
근데 상대 <laughs> 브리치가 하나가 나가긴 했는데, 아니 브리치가 왜 이 브림스톤처럼 아예 안 나가고 왜 계속 이렇게 있는 거지? 어디서 날린 거지? 아, 여기서 날린 거구나.
한 명 남았습니다.
걍 배그나 하러 갈렵니다. 같이 할 사람?
<laughs> 걍 배그나 하러 가렵니다. <laughs> 슈피 잼슴 슈피고 신고는 해드림.
공격팀 승리. 누가 여기 좀 치워. 난 쓰레기.
야, 근데 상대 브리치 안 나갔으면 이기기 힘들었겠다. 그죠? 아휴, 저런 애들은 진짜 패작이 진짜 완전 암적인 존재인 게, 일단 이런 식으로 팀원한테 해를 끼치죠. 정말 팀원한테 해를 끼치고 패작이 다 끝나면 뭐 하겠어? 패작을 하는 이유가 뭐야? 양악하려고. 패작해가지고 <laughs> 실버로 가. 만약에 실버로 가잖아? 그러면은 또 거기서 문제점 발생하죠. 거기서 양악해. 그러면 이게 피해가 2차 피해, 3차 피해 막 이렇게 나는 거야. 신고는 해드릴게. 게임을 안함. 이제 또 팀원한테 좀 피해 입히고 이런 거를 적극적으로 잡는다고 하니까 발로란트가 좀 어느 정도 클린해지겠네요. 근데 솔직히 팀원한테 막 스킬 날리고 피해 입히고 이런 것도 문제긴 한데 그 피해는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? 이게 한 달에 한 번 정도 만날까 말까 한데 그거보다는 좀 이런 패작이랑 <laughs> 양악충 이런 거를 먼저 잡는 게 아닐까 싶긴 한데 이게 잡기가 힘들어.